공태경이 입덧하는 충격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우리가 그렇게 가까운 사이냐고, 왜 내가 일일이 내 감정을 다 얘기해야 하냐며 오연두의 마음을 다 알게 된 공태경은 두 사람이 가까워지는 계기가 생겼는데요. 애는 지웠냐며 인성 포기했냐고, 인성 최악, 쫄리는 학원 선생이 연두를 겁박해 공태경이 당신이 뭔데 아빠가 있네 없네 하냐, 내 아내 내 아이라고 멋지게 쏘아붙여 통쾌했네요. 공산부인과 명함까지 꽂아버려 내 아내에게 할 말 있으면 거기로 연락하라며 연두의 손까지 잡으면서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공태경에게 반한 오연두는 진짜 러브모드로 가겠어요. 든든해서 더 겁난다는 오연두는 자꾸 공태경에게 의지하게 될까봐 싱글맘이 혼자 살 힘을 기르기 위해 꿋꿋하게 웃어 보였지만 서로 분명 좋아지고 있는 중이잖아요. 오연두는 장세진이 그냥 싫어 무조건 싫어, 할머니도 저 싫어하니 사람 싫은데 이유 있는 것 아니지 않냐고 할 땐 이 정도면 연두는 할매랑 거의 놀아버리는데요. 아이가 사람을 백팔십 도 바꾸기도 하니 진짜밖에 모르는 바보 공태경은 오연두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며 모두 앞에 사랑을 약속해 참 의미심장했고 가짜가 아닌 진짜가 되는 복선으로 보입니다. 귀신 같은 장세진의 등장으로 좋던 분위기가 와장창 깨지고 말았는데요. 남의 생일 잔치에 왜 제멋대로 끼는 건지 결혼이 어그러지는 바람에 이사달이 났다며 기분 좋은 잔치상에 찬물을 끼얹었네요. 하늘이 핑 돌고 어질어질한 연두는 눈앞이 뿌옇게 보여 쓰러지고 말았는데요. 장세진은 자기가 연두를 구했다는 거짓말을 하며 연두와 태경이 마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작정했죠. 하지만 장세진이 연두와 태경의 사이를 갈라놓는 게 아닌 오히려 끈끈하게 이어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장세진은 아버지 장우에게 입 다물라며 단속하고 장우는 그 집에 들어가려고 거짓말을 하냐며 발끈하기에 결국 장우가 진실을 폭로하면서 장세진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은금실이 뒷방 늙은이 취급당하며 내 집에서 눈칫밥을 먹으며 힘들었다고 하자 장세진은 기어이 비밀을 일러바치면서 어쩌면 태경이가 속고 있는지도 모른다며 뭐든 알아내서 이 집안이 큰 사모님 뜻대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다고 그 여자만 없으면 작은 사모님이 고분고분해지실 거라고 해 구미가 당기는 말로 은금실을 꼬드겨 댔는데요. 은금실 똥고집 옹고집은 정말 기막히고 내 이름도 묻지 말라는 노래를 들으며 펑펑 울어댄 모습은 참 가지가지 했잖아요. 영감 나 이빨 다 빠졌다고 호랑이가 아니라 고양이가 다 되었다며 저것들한테 쫓겨나 길고양이가 되는 거 아니냐 제대로 노망나는 모습을 보여 참 징글징글 능구렁이입니다. 장세진은 공태경의 반지를 보고 예쁘다며 너랑 나 진짜 끝났구나 굉장히 질척댔는데요. 욕심이 과하면 이제라도 그만 멈춰야지 기어이 갈라놓으려고 나서겠지만 절대 안 되죠.
은금실은 너 나한테 뭐 속이는 것 없냐고, 오연두는 하늘에 맹세해야 된다면 있다고 말해 마치 오연두의 거짓이 탄로날 것처럼 나오지만 오연두가 쓰러진 충격으로 아이를 유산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위로하던 공태경과 하룻밤을 보내며 두 사람 사이에 진짜 아이를 갖게 되자 공태경이 입덧을 하게 되면서 온 집안 사람들이 알게 되고 제목처럼 진짜가 나타났다가 될 것 같습니다. 개업식 가는 사람들 심보가 참 고약해서 연두 남편이 공태경인 줄 모르고 돈 뜯어내려고 달라붙은 것 아니냐며 뒷담화를 해대다 걸리고 말아 웃겼는데요. 개 잡놈, 개차반, 그냥 개, 사위에게 죽 써서 개준 꼴이 됐다고 했지만 자기들이 욕한 사람이 의사 공태경인 걸 알고 공서방 왔다는 말에 깜짝 놀라 태도가 돌변했기에 공태경이 진짜 연두네 집안의 사위로 쭉 눌러앉아야죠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